여기 한 소녀가 있습니다. 부모님을 도와서 일찍부터 광산에서 일을 하는 착하고 성실한 소녀죠. 그녀는 자신의 직업에 자부심을 느끼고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사고로 허리를 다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소녀는 처음엔 아프지 않다며 아무렇지 않은 척하죠. 하지만 통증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심했고 의사의 진찰을 받게 됩니다.
A shot to make it heal faster or something.
의사는 약을 처방해줍니다. 이 약은 효과가 탁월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가 생겼습니다. 약효의 지속시간이 줄어들어서 허리 통증 때문에 새벽에도 깨기가 일쑤였습니다.
You're not the first person who can't sleep through the night.
이에 대해 의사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벌어지는 현상이라며 복용량을 늘리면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의 말대로 복용량을 늘렸고 이를 해결할 수 있었죠.
Well, looks better. How's it feel?
시간이 지나자 다친 부위는 많이 아물었습니다. 의사는 이제 복용량을 줄이자고 말하죠. 그의 조언대로 복용량을 줄었지만 그녀는 심각한 부작용을 겪습니다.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그녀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이로 인해 광산에서도 잘려버립니다. 그녀는 결국 부작용을 이기지 못해서 다시 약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계속해서 약을 사다 보니 돈이 떨어지고 그녀는 어머니의 결혼 반지를 팔아서 약값을 마련합니다. 이를 눈치챈 아버지는 분노하며 약을 싹 버려버리죠. 그녀는 처절하게 분노하고 화를 냅니다.
I hate you! I hate you! I hope you burn in hell!
그리고 집을 떠나서 길거리에 있는 값싼 헤로인에 손을 대죠.
I ain't got no O Cs, but I got some H. It's way cheaper. It's way better. Huh? Yeah.
그 헤로인은 결국 그녀를 죽음으로 이끕니다. 이건 픽션이지만 픽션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마약 좀비들이 생겨난 근본적 원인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아파서 병원을 찾아간 환자들에게 의사는 마약을 처방합니다. 말기암 환자들에게나 제한적으로 써야 하는 그런 마약을 말이죠. 처음엔 강력한 진통 효과 덕분에 만족스러워하지만 약을 꾸준히 복용한 결과 환자들은 마약 중독자가 돼버립니다. 그들이 길거리를 떠돌며 마약 좀비가 돼버린 거죠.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의사는 왜 그녀에게 마약을 처방해 줬을까요? 의사의 입장에서 사건을 바라봐 보죠. 의사는 진심을 다해 환자를 치료했습니다. 아내를 잃고 시골에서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죠.
Time. I don't know why you bother me. I don't know why you come every night.
Ah, yeah, see? Looks like you forgot some.
그때 그에게 제약사 영업원이 접근합니다. 진통제를 홍보하기 위해서 온 것이죠. 그 진통제는 바로 옥시콘틴, 마약성 진통제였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마약성 진통제지만 중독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Less than one percent of people get addicted to OxyContin.
That's not possible.
의사는 말도 안 된다고 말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몸에 좋은 담배라는 말을 담배회사 영업직원이 말을 한다면 그게 믿어지겠어요?
The F D A actually created a special label to say that it's less addictive than other opioids. Right there.
그런데 의사의 입을 다물게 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 에프디에이의 보증이죠. 세계 최고의 권위 있는 기관인 에프디에이에서 이를 보증해 줬으니 의사가 믿지 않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 약을 환자들에게 사용해보기로 하죠. 진통의 효과는 탁월했습니다. 환자들은 의사에게 고맙다고 말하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분명 제약사에서는 열두 시간 동안 약효가 지속된다고 했는데 그렇지 않은 환자가 발생한 거죠.
You know, and the solution is, is simple. You, uh, you just double the dose. So if they're on ten milligrams, you know, you bump them up to twenty.
제약사 직원은 일부 환자에게 나타날 수 있다며 해결책은 처방을 늘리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는 그 말을 믿고 처방을 늘리죠. 하지만 그걸로 해결될 리가 없습니다. 그는 뒤늦게나마 모든 게 제약사의 거짓말이라는 것을 깨달았지만 이미 늦어버린 상태였습니다.
You come back here to these mountains, I'll fucking kill you. Yeah, I'll fucking kill you myself!
의사는 그저 성심성의껏 환자를 치료했을 뿐입니다. 치료의 결과 환자를 마약 중독자로 만들어버렸죠. 그에게 죄가 있다면 오직 제조사와 정부를 믿었다는 것뿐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같은 인간을 상대로 이렇게 끔찍한 짓을 저지를 수 있었던 걸까요? 제약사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죠. 리처드는 세클러 가문의 일원입니다. 세클러 가문은 미국에서 영향력 있는 가문으로 퍼듀파마라는 제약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죠. 리처드는 새로운 마약성 진통제를 개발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회사의 자원을 총동원해서 옥시콘틴이라는 마약성 진통제를 개발하죠. 하지만 이를 파는 것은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중독성이 강한 이 급 마약이기 때문에 의사가 쉽사리 처방하지 않을 게 뻔했죠.
Prescribing an opioid for long-term pain. You don't chase a market, you create it.
그는 말 그대로 시장을 창조해내기 시작합니다. 먼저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아냅니다. 단순한 승인이 아니었죠. 수술 후 단기간만 복용해야 하는 마약성 진통제를 장기간 복용해도 괜찮다는 라벨을 얻어냅니다. 당연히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적극적인 영업이었습니다. 영업사원들을 대규모로 모집했고 판매량에 따른 인센티브를 약속하죠.
Right? Make your doctors feel special. Get dolled up. Take them to expensive dinners.
Offer to fill up their car with gas just to get ten minutes to pitch.
이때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효과적인 설득 도구였죠. 리처드의 전략은 성공합니다. 회사의 수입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죠. 하지만 이에 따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약효가 지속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약에 중독되고 사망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할 때마다 그는 거짓으로 위기를 모면합니다.
That their patients are experiencing breakthrough pain. But we have a, an effective solution that will allow their patients to get a full night's sleep on OxyContin. All they have to do is double the dose. So if they are on ten milligrams, they double the dose to twenty.
위기가 닥칠 때마다 그의 해결책은 한결같았습니다. 어떻게든 변명하면서 더 고함량의 약을 더 자주 처방하도록 만든 것이죠.
Which means that most symptoms of addiction are in reality untreated pain. And the cure for pseudoaddiction is that the patient needs more medication.
이천이십이 년 미국에서 한 해 동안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숫자는 약 십만 명입니다. 국내 중소도시 하나만큼의 인구가 일 년 동안 약으로 인해 사망한 것이죠. 그들의 목숨을 앗아간 것은 바로 제약사의 탐욕이었죠. 마약을 마약이 아니라고 속이고 위기가 닥치면 거짓으로 위기를 모면하면서 끊임없이 더 많은 마약을 팔았습니다. 도대체 미국 정부는 무엇을 했던 걸까요? 멀쩡한 사람을 마약 중독자로 만들어버린 이 희대의 사기극이 어떻게 정부에 의해 제지를 받지 않은 걸까요? 정부의 입장을 살펴보죠. 일리노이주에 새로운 검사장이 왔습니다. 그는 휘하의 검사들에게 물어보죠. 말하지 못했으면서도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말하라고. 검사인 릭은 그냥 정의를 구현하고 싶어하는 인물입니다.
I just came here to serve justice, sir.
그는 조심스럽게 한 사건을 내밀죠. 바로 옥시콘틴입니다. 중독성이 없는 약이라며 의사를 부추겼고 최근 삼 년간 이 지역의 모든 사건이 옥시콘틴과 관련이 있었다고 합니다.
Illegal drug sales, theft, armed robbery, child abandonment.
I mean, it has transformed the entire district. Jails are suddenly full. Violent crime is running rampant.
그들은 곧바로 수사에 착수했고 이 사건을 파고 팔수록 지저분한 일들을 밝혀내죠. 우선 에프디에이의 문제입니다. 퍼듀파마는 말도 안 되는 통계 조작을 통해서 옥시콘틴의 허가를 받습니다. 그것을 모를 리 없는 에프디에이의 직원은 이를 허용해줬고 곧바로 에프디에이를 퇴사해서 퍼듀파마의 이사가 되죠.
So the F D A grants an unusual label. It turns out not to be true, and the guy who approved it goes to work for the company that made billions off the label.
That is correct, sir.
문제는 그 이유입니다. 이 약의 중독성이 결코 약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했음에도 에프디에이는 라벨을 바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아있는 직원들의 다음 직장도 바로 제약사이기 때문이죠.
Bridget, Lederman and McCormick don't need to be on the take to side with Purdue. You don't have to look any further than Curtis Wright's new salary to know why the F D A almost always sides with them.
They're just being friendly to a potential future employer.
뿐만 아닙니다. 퍼듀파마는 통증 관련 학회와 세미나, 단체를 후원함으로써 사소한 통증에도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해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The hospital can now get sued if the patient felt that we didn't manage their pain properly.
한 학술 단체에서는 통증평가 척도라는 것을 만들었는데요. 이 척도는 제게도 익숙한 것이었습니다. 이 통증평가 척도는 마약성 진통제를 더욱 쉽게 처방하도록 만드는 도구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척도를 만든 단체 또한 퍼듀파마에서 백 퍼센트 자금을 지원하고 있었죠.
From the organization Partners Against Pain, which is ostensibly an educational alliance dedicated to the treatment of pain. But, in fact, it is fully funded and run by Purdue Pharma. It is one hundred percent Purdue owned.
릭은 이 증거들을 바탕으로 그들을 기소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정의 실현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법무부는 검사들을 압박했고 경영진에 대한 중범죄를 기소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으며 심지어 소송 직전에는 검사장을 해임하기까지 하죠. 결국 퍼듀파마는 육억 달러의 벌금을 내고 합의에 이릅니다.
However, I have concluded that the plea agreements should be accepted. While I understand this may not be a popular decision, it is my job to follow the law. We're adjourned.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것은 법무부의 압박입니다. 어떻게 정부가 제약사의 경영진을 위해서 일선 검사를 압박할 수 있는 걸까요? 실제로 이 합의 이후에도 문제는 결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퍼듀파마는 벌금을 낸 이후로도 계속해서 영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옥시콘틴의 판매 또한 계속됐고 그들은 더 많은 약을 판매하며 오히려 매출이 성장했습니다. 이를 보다 못한 전국의 검사들이 반발하고 시민들의 시위가 벌어졌죠. 이천십구 년 결국 퍼듀파마는 파산을 신청하고 이천이십삼 년 새클러 가문은 팔조 원을 마약 중독 치료 비용으로 내라는 판결을 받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공부하기 이전엔 미국의 마약 문제가 외부 세력에 의한 것인 줄 알았습니다. 콜롬비아나 중국의 마약상이 원흉인 줄 알았죠. 하지만 그 나라의 문제는 지극히 내부에 있었습니다. 돈에 눈이 먼 제약사는 마약을 속여서 판매했고 이를 감시해야 할 정부는 그 문제를 제대로 막지 못했죠. 솔직히 말해서 저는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다른 나라도 아니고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 때문이죠. 부디 그들이 이 끔찍한 마약으로부터 시민들을 구해내길 바랍니다.